고당도 플랫폼. 자, 이제 플랫폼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 수원 네트워크망 확인하러 갑니다. 수원의 장점은 배송이 된다는 겁니다. 어, 이게 물류비가 생각보다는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. 왜냐면 뭐 이제 하루 오만 원이면 이십육 일이면 그래도 그게 백삼십만 원이거든요. 뭐 가락동에서 오면 또 칠만 원 뭐 이렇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뭐 이제 일 년이면 한 삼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이게 뭐 거의 그냥 꿀이잖아, 꿀. 응? 그 다음에 이제 배송을 해줄 수 있다는 거는 어떤 장점이 있는가 하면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받을 수 있다. 이게 농산물이는 그 정말 개인적인 기준이거든. 그러면 이제 더 잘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고. 그러면 이제, 이제 이런, 이런 구조를 설명해 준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왜 내가 플랫폼이냐? 귤이 거의 뭐 삼천 원 싸움이거든요, 박스당. 뭐 또친 개친 고만고만해요. 응? 자, 그러면 내가 이제 오늘부터 플랫폼을 시작하잖아요. 오늘 내일이 귤값이 제일 싸지, 전반적으로 봤을 때. 아직 귤이 부패가 빠르고 많거든. 그래서 안고 갈 수가 없어. 근데 이제 하주 입장에서는 지금 나오는 거 다 뭐 이야사키 뭐 이런 거거든요. 쉽게 얘기하면 조생이거든, 조생. 아, 극조생이 아니고. 그러면 뭐 생산을 해야 되거든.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러면 뭐 어떻습니까? 구조가 싸질 수밖에 없죠. 소비가 안 되면. 자, 근데 오늘 비가 잡혔죠. 응. 근데 이제 의외로 이번 주부터는 귤이 또 많이 팔릴 거예요. 뭐 이제 이런 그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면 이제 이건 지혜거든. 아, 일단 이번 주부터 귤이 많이 팔려요. 그러면 내가 이제 하수, 어? 좀 싸게 잡아가지고 이제 나의 또 전격전으로 이제 마케팅을 하는 거죠.
그러면 이제 귤이 하루 평균 또 한 소매만 한 오십 박스 이상 나간다 봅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나갈 게 확보가 되면 내가 움직이지 않고 물건이 와서 그 중매인 직원이 지게차를 내려서 내가 판매하는데 지어, 지정 바레트에다가 끼워주고 간다면 어때요? 쉽게 얘기하면 나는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돌아가는 거야. 그냥 이제 그런 말 쓰잖아. 내가 키오스크도 놓을 거라고 좀 있, 내년에. 응? 어, 뭐 젊은 여자분들은 뭐 그냥 키오, 키오스크 짓고 자기들 계산해 가는 거야. 바깥 마당에서. 어? 어때요? 멋지지? 음. 이게 이제 플랫폼인 거예요. 다르다. 응? 이거는 이제 플랫폼이라는 뜻은 이제 뭐 사전적 의미는 기차역이고 이제 뭐 플랫폼 기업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. 어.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엄청나게 큰 거야. 어. 규모의 경제를 하겠다는 거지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규모의 경제거든. 귤을 파는데 뭐 월 뭐 한 오천 개 이상 이러면 소매인데 오천 개를 판다 이러면 약간 규모의 경제거든. 어때요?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라니까. 내가 무엇을 얘기하는지. 응? 여기서 핵심은 뭐냐? 확장성이지, 확장성. 내가 지금 이제 그 교육을 시키고 있잖아요. 여기서 고린 플랫폼에서 어느 정도 교육의 성과가 나오면 이제 확장을, 무한 확장을 할 수 있는 거야. 아, 얼마 편하냐고. 내 중매인이, 어, 내, 어, 뭐래, 내 가맹점에 갖다 꼽아주는 거야. 어? 막말로 그냥, 그냥 난 수수료만 챙기면 되는 거야. 개꿀이지, 개꿀. 응? 원격 조정을 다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? 응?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그동안은 뭐 엄청 떠들다가 갑자기 왜 뭐 플랫폼 사업을 시작하느냐. 이게 이제 플랫폼 사업이 이, 이 시스템이에요. 갖다 낀 거야 된다니까. 그러면 이제 성과가 중요한 거잖아. 요즘 돈이 안 남거든. 응? 그래서 이제 얘기하잖아요. 그냥 돈이 쏟아진다니까. 응? 그냥 쉽게 뭐 별로 고생도 안 하고 그냥, 그냥 돈이 쏟아진다니까.
한번 보자고요. 오늘부터. 응? 오늘 이제 안동에서 한 차, 상주에서 한 차, 수원에서 한 차, 오늘 이제 세 차 들어와요. 그러면 이제 내가 평균 이제 원하는 게 뭐냐? 세 차 베이스지. 예? 그러면 이제 박스 수로 따지면 한 사백 개, 사백 박스를 원합니다. 자, 보자고요.